오랜만에 차 안에서 녹화를 하네요. 오늘은 연합뉴스TV에 이춘재 관련된 방송을 하고 밥 먹고 이제 MBC 방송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계속 뭐가 하나 걸려서요. 그 걸리는 거는 아시다시피 이춘재가 청주에서 본인의 처제를 강간살인하고 잡힌 다음에 자기 면회온 자신의 모친한테 자신의 그 본가, 그러니까 어머니의 이쪽이죠. 본가에 있는 물품들을 싹 다 태워라. 그 독특한 얘기가 나오는 거는 장판까지 다 태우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생각해 봅시다. 이춘재가 지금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5번, 7번, 9번 사건에 아주 강력한 용의자고, 뭐 이 정도면 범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 그럼 세 건의 것이라고 하면 이게 연쇄살인범은 거의 맞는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확정된 거 아니니까 그냥 강력한 용의자라고 부른다고 하면은, 이 연쇄살인범들이 보통 아시다시피 그 가학적 성적 살인자, CCM 분류에 따르면 들이 자신의 그 범행 기록이라든가 범행에 대한 것을 리콜 하거나 다이어리 같은 거로, 아니면 메모 같은 거로 기록. 그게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가능성이 굉장히 대단히 높습니다. 즉 일종의 뭐 전리품 같은 경우를 보관했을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부분이 나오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피해자들에서 어떤 소지품이 어떻게 뭐 사라졌는지에 대한 거를 당시에 경찰은 그런 걸 생각할 정도의 실력이 있는 건 아니었어요. 그냥 살인사건 수사를 했을 뿐이지. 근데 지금 이춘재의 그 여러 가지 리포트가 나오고 그렇다고 보면은 분명한 것은 이것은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 즉 이춘재는 거기서 태어났고, 즉 2번하고 6번에 있는 그 범행의 장소에서 불과 1, 2km 차이 떨어지는, 그러니까 결국은 그 범행지의 한복판에서 태어나서 자란 거기에요. 쉽게 말하면 자기 영역이죠. 그러니까 이런 공간 점유형 범죄자 tracker, 이건 tracker일 가능성이 높은데, tracker와 trapper, tracker와 trapper 사이 둘 다 공유하는 형태가 될 것 같은데요.
이럴 경우는 그 공간 자체를 매우 중요시게 생각해서 계속적으로 경찰들의 어떤 검거 상황이라든가 수사 상황도 다 일일이 체크했을 가능성. 그러니까 잡을 수가 없죠. 그리고 실제로 잡을 만한 기회가 있었지만은 사실은 경찰들이, 바보 같은 경찰들이 실수를 많이 한 거고, 그만큼 이제 이 범인은 그런 데에 이제 범죄 지능이 높았다는 부분인데, 어쨌든 그건 떠나서 본인이 범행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연쇄살인을 했다고 하면은, 특히 가학적 성적 살인자 같은 경우는 이거는 본인이 한 범행에 대해서 기록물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런 어쨌든 90년도 9차까지 하고 어떤 형태든 결혼을 통해서 그 결혼이 실제로는 결혼 자체가 이 돌발적으로 된 건지, 근데 저는 돌발적으로 됐다고 보지는 않고요. 결혼이란 것이 일종의 자신의 그 이 범죄적인 욕구를 채울 수 있는 일종의 희생자, 그러니까 일종의 노예적 희생자죠. 를 지배적 희생, 피지배적 희생자죠. 를 만들었다고 생각하면은 굳이 살인을 통해서 본인의 범죄 욕구를 만족시킬 위험하게, 그러면 그게 전환됐을 가능성이 있죠. 그게 90년도, 91년도 그게 전환이 됐고, 그러는 과정에서 93년도에 이제 청주로 이전하게 되고, 이런 과정이라고 보면 정확하게 이 이춘재는 연쇄살인의 아주 거의 FM적인 패턴을 가집니다. 그렇다고 보면 분명한 것은 기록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아주 갑작스러운 체포 때문에 본인의 기록을 없애지 못했고, 근데 이제 상당히 그 미숙했던 청주 사건의 그 수사진들은 이건 단일 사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못했죠. 그러니까 청주에서 청주경찰서의 수사관들이 화성에 있는 그 이춘재의 그 본가에서 압수수색을 했다 하더라도 흔히 말하는 트로피 관련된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기록 부분을 봤을 리가 없어요. 그 우리가 생각한 뭐 기록이라는 게 뭐 일기라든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일종의 메모 형식이거나 그 자기만 아는 어떤 암호 형식이거나 아니면 그런 형태의 어떤 그림일 수 있고, 주로 이제 이런 경우는 이 이춘재가 지금 아주 손재주가 좋다고 하네요. 도예라든가 아니면은 목공, 가구 만든 장인 정도 한다면 손재주가 좋다고 하면 이것은 아마도 그런 조형물이라든가 그림으로 남겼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그려놨거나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찾았었는데 그냥 말하자면은 그걸 간과했을 가능성이 높죠. 이게 굉장히 큰 실수죠. 왜냐하면 이런 종류의 범죄자가 어떤 범죄자인지를 그냥 보통 형사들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것도 벌써 20 몇 년 전에 이거를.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부분이죠. 근데 그때 없애라고 해서 없앴을까요? 아닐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어머니가 그 이춘재의 모친이 뭐가 어떤지 어떻게 알고, 혹시 그러다가 아들의 어떤 그 범죄에 관련된 기록을 보고 없앴을 수도 있죠. 그런데 지금 상태로 보면 아직 그 본가가 보존돼 있다고 하면은 실제로는 이춘재의 본가를 빨리 압수수색을 해서 그 흔히 말하는 기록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 문제는 핵심이 이겁니다. 당연히 압수수색 영장이 나오지 않죠. 왜? 이건 강제수사가 안 돼요. 판사가 영장을 발부해 줄 리가 없죠. 이건 공소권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 어머니에 대한 설득. 저는 이제 방송에서는 어머니를 통한 그 이춘재의 설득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은 제 본심은 그게 아니었죠. 어차피 이춘재는 설득될 종류의 그런 범죄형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머니한테 이춘재를 설득하는 것을 계기로 삼아서 어머니 설득해서 그 방 아니면 그 이춘재가 주로 기거했던 공간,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형태의 어떤 특정한 지점에 대해서 공간을 점유한 범죄자이기 때문에 그걸 찾는 것이, 그거는 사실은 다른 미국의 다른 많은 연쇄사건에서도 10년, 20년 자기가 본격할 때도 그거는 분명히 보관해 둡니다. 더더군다나 이 이춘재가 자신이 어떤 그 스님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그 교도소에서 이제 자기 상담해 주는 스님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한테 주소지에 대한 걸 묻고 자기가 나가서 어떤 주소 어디에 뭐 근거라고 이런 걸 물었다는 건 이건 분명히 가장 강력한 의심이 드는 거고, 걱정되는 거는 만약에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하면은 자기에게 친한 재소자 중에서 이제 출소하는 재소자한테 그런 부분에 대한 은닉을 혹시라도 시도했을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분명한 수사가 필요한 부분인 거예요.
대체적으로 그림이 그려지시죠. 이 범죄가 어떤 범죄인지. 아주 전형적인 형태의 가학적 성적 살인자이고, 이 패턴은 이렇게 교과서적인 패턴은 화성 연쇄살인범이 그럴 거라고 추측을 했지만 이게 현실화되니까 사실은 저도 그렇고 많은 프로파일들이 놀라죠. 너무나도 전형적인 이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을 그냥 눈앞에 두고 못 잡은 거니까. 그러니까 참 그래서 사실 이런 범죄에 대한 연구라든가 이 수사기법 프로파일링에 대한 것이 집중적으로 투자가 돼야 되는데 참 아쉬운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방송 다시 끝나고 한 번 더 다시 또 기회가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